알겠지?
와, 대박이다.
고소공장 짱 재밌다니까.
끝이에요, 이제? <laughs> 재밌는 거 같다.
이제 웃는 거 끝이야. 네? 남주혁 같은 사람 있었어?
그 남주혁 옆에 두 명 있잖아요.
있지, 있지.
근데 좀 더 적게 넣어드렸어요.
아, 네.
드셔보시고 당도 부족하시면 말씀하세요. 설탕 더 넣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줌인만 돼요.
줌 아웃. 콧구멍 찍는 거. 대체 왜? 머리 너무 진짜 점점 커져, 머리. 비 와서 오늘 머리 점점 커져.
아, 맞아. <laughs> 초점이 왜 안 잡히지? 됐다.
인스타 팔로우하고 있어요.
아, 너무 진짜요? 아, 그러세요? 네. 그래서 인사는 안 하시는 것 같고, 네, 나중에 끝나고 알겠습니다. 참고할게요.
아, 너무 웃기다.
네, 제가 92년생인데 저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노동 착취를 당하면서 알바를 해왔었었는데 그렇다고 이걸 대물림하는 거는 옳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제가 방금 여기 오기 전에 저희 직원이 급여를 10% 인상해달라고 해서 협상 아직 진행 중이고, 첫 번째는 뭐 이건 좀 저 개인적인 이건 주관적인 생각인 건데 지인을 고용하는 걸 최대한 지양하고 저는 차라리 모르는 사람을 써서 내가 그 사람의 가치에 맞게 임금을 지불하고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지인을 저도 초반 2년 동안 쓰면서 저는 직원들한테 잡아먹혀 있었어요. 그게 라는 부분인데 요게 이제 앞서 말했던 부분들하고 다 연계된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나가가지고 그냥 놀고 있지 않고 계속 뭔가를 새로 도전하고 사실 수익이 나는 프랜차이즈를 아예 염두하고 시작한 것도 아니고 저희들은 멤버들이 다 요식업을 애초에 했던 사람들이 아니다 보니까 이 구조를 제대로 짜기가 더 저희는 지역적인 분들이나 저희 개별로 갖고 있는 그 가맹점들을 통해서 수익을 낸
대표님 모셔볼게요. 이거를 대표님 옆에 잘 안 보이구나. 슬런치 대표님은 저희 키친 인큐베이터 이제 제조 주방에 들어오셔가지고 활동을 하셨었고요. 뭐 소개하면서 말씀을 주시기는 하겠지만 이미 이제 굉장히 유명 다 알고 계시죠? 비건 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아시기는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제조 주방에서는 저희가 이제 그 매장에서 잘 나가는 메뉴를 밀키트 해가지고 펀딩까지 진행을 하셨었고 더 많이 못해서 아쉬워하시는 대표님이십니다. <laughs> 네, 이거 아래 누르면 다음 장소로 넘어갑니다.
안녕하세요. 슬런치팩토리 대표 이현아입니다. 저는 이거 PPT 준비 안 하셔도 된다고 하셨었는데 저희 너무 듣보잡일까봐 이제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저희는 바로 즐겨야겠다고 보내드렸었어요. 왜냐면 사실 진짜 비건끼리만 아는 우리들만의 세계여가지고 모르시는 분들 너무 많으실 것 같아서 저희가 무슨 가맹사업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니까요. 그래서 저 늘 이제 이렇게 만나뵐 때마다 말씀드리는 게 그냥 구멍가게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저희는 슬런치 팩토리라는 비건 레스토랑 운영하고 있고요. 저희가 2011년에 이제 창업을 한 스타트업 아니고 그냥 <laughs> 고인물이에요. 비건 고인물인데 사실 저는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. 그래서 대학원 졸업하는 해 친구랑
근데 기사 찾아봤더니 1년에 10억에서 15억?
이렇게 됐어요. 1년 차 했을 때 2억이 돼서 5평에서 진짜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. 매장을 하고 싶어서 매장을 했다기보다는 저희가 자꾸만 사무실에서 일하다가 어느 시간이 되면 카페에 가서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. 모든 직원들이. 그래서 카페에 가서 이렇게 돈을 쓸 거면 그 돈을 모아서 우리가 카페를 하자. 이것만 해도 월세 나오겠다. 손님들이 이거 슬로우 런치죠? 이렇게 자꾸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네, 맞습니다 하고 <laughs> 바로 홈페이지를 내용을 바꿨어요. 그러니까 손님들의 말에 맞춰서 어디에 가서 인터뷰를 할 때마다 저희는 슬로우와 슬림의 S를 따서 <laughs> <laughs> 했습니다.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저희 11년째 레스토랑을 같은 곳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게 된 이유는 별 다른 계기가 있었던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쓰레기를 버릴 때 재활용이 되는 건 돈을 안 내요. 근데 재활용이 안 되는 건 돈을 내요, 사장님. 이러는 거예요. 건축 폐기물은 영원히 썩지 않아요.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시멘트 이거 보이죠? 이거 안 썩어요. 유리 이거 보이죠? 재활용 될 것 같죠? 재활용되면 건물을 세울 수 있겠어요? 재활용 안 돼요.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뭐를 망할 것 같을 때마다 나는 우주 쓰레기가 될 수 없어. 그리고 직원들이 이익이 되지 않는 방향으로 갈 때마다 이익이 안 되면 우리는 우주 쓰레기야. 계속해서 직원들에게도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음식을 만들었는데 맛이 없어. 비건이라서 너네 거 먹어주잖아. 이거 우주 쓰레기야. 나 같은 사람이 비건 아닌데 와서 먹었는데 맛없어? 버려? 그럼 이거 우주 쓰레기야. 늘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했던 것 같아요.
만에 이게 원래 지금 제가 10억이라고 바꿨는데 원래 20억인가 30억이었어요. 1년 만에 30억 낸 대박낸 20대 홍대 얼짱 도시락녀. 이게 기사 콜이었어요.
저 아니면 저 이제 그냥 너무 맛있는 거 그런 거 만드는 그날 빵 터지는 날 아마 전국에 있는 모든 사람이 한 달에 한 번 비건을 먹게 될 거라고 저는 희망해요. 그 달에 나와요. 월말부터, 그러니까 12월 말부터 준비해가지고 했고요. 청소 팝업은 자리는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또 이거를 지금 마지막에 붙인 이유는 이렇게 말해야 제가 해요. <laughs> 아무도 시키지 않기 때문에 언제나 이렇게 미술 전공하다 보니까 제가 꿈이 조금 협소한가 봐요. 그래서 비건 제품 많이 만들고 싶고요. 그리고 비건 음식 맛있다는 생각 갖게 했으면 좋겠고요. 저희 거 감동적으로 한 끼만 먹으면 환경 문제에 영감을 받을 수 있는 좀 그런 경험 하나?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경험 하나? 그냥 그거 바라보고 달리는 중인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셀프 브랜딩을 굉장히 잘하시다. 지금 슬런치팩토리 가야 될 것 같은 마음이 드는 얘기를 해주신 분들이 많았어요. 네, 어떻게 버텼냐는 질문이 되게 많은데 저는 슬런치 대표님은 약간 실패를 모르고 계속 성공 가도를 달린, 그 케이스를 얘기를 잘 해주신 것 같고요. 홍대 미녀의 발표를 다 이제 끝났습니다. 네, 다음은.